여러분께서는 지금 시민의 행복을 디자인하는 방송 공감복지라디오 공감 로그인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가족 문제와 청소년 교육 문제를 전문가와 함께 풀어드리는 2부 공감다락방. 오늘 이 시간에는 디지털 교육 전문가이시며 AI와 인간 자유를 집필하신 의정부 부영초등학교 방은찬 선생님께서 자리에 함께 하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직접 좀 우리 선생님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현재 초등교사로 근무하고 있는 방은찬이라고 합니다. 저는 인공지능 시대에 나타나고 있고 앞으로 나타날 윤리적인 문제들을 고민하고 있고 또 그러한 시대에서 살아가야 하는 학생들에게 지금 어떤 교육이 필요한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공감복지 라디오를 통해 나눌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오늘 라디오를 처음 출연하다 보니 아쉬운 부분도 있을 텐데 미래 세대의 자녀들을 양육하시는 부모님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벌써 이제 그 AI 교육이라는 주제만 들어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런 기대가 돼요. 예.
네, 감사합니다.
현재 초등학교 이제 선생님으로 이제 근무하고 계신다는데 인공지능 시대의 교육에 대해서 이제 관심을 갖게 되신 계기가 어떤 계기가 있을까요?
사실 저도 그 알파고가 이세돌 선수를 이기면서 AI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 커졌던 그때만 해도 AI나 AI 교육에 대해 그렇게 잘 알지는 못했었습니다.
네. 그렇죠. 맞아요. 네.
그런데 이후에 AI 파급력이 점차 극대화되면서 대학원을 진학하게 되었는데요.
음. 네.
대학원을 진학할 때 AI 시민교육, AI 윤리와 관련된 전공으로 가게 되면서 그때부터 공부에 전념하게 됐고, 그럼으로써 AI 시민교육의 또 중요성을 깨닫고 그 방법과 실천에 대해서 고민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음. 하여튼 첨단 기술의 개발과 함께 또 그 기술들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대한 어떤 그런 이 윤리의식 어느 때보다도 많이 이제 관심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런 측면에서 AI 시민 교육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이 AI 시민 교육을 어떻게 좀 이해를 하면 좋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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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I 시민교육은 기본적으로 AI 사회를 살아가기 위한 시민적 자질을 함양하도록 돕는 교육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네.
간단히 말해서 AI를 개발하거나 활용하는 행위가 시민으로서의 개인과 시민 공동체로서의 사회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지 깊이 숙고하고 이를 바탕으로 신중하게 행위할 수 있는 역량을 길러주는 것을 저는 AI 시민교육의 핵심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죠. 네.
시민교육에 대한 어떤 그런 어떤 컨텐츠 부분도 굉장히 이제 중요한데 어찌 보면은 이제 우리 사회의 모든 면에서 볼 때는 그 기술의 발전보다는 오히려 더 그런 대처들이 늦은 경우들이 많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우리 방 선생님께서 이쪽에 연구를 하시는 거는 참 굉장히 발빠른 것이고 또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AI 시민교육이 이 시대에 왜 그렇게 중요해지는지 좀 자세히 말씀해 주시죠.
네. 방금 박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발빠른 대처가 사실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누구나 아실 만한 간단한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박사님께서는 혹시 스마트폰과 얼마나 떨어져 계시나요?
저는 가급적이면 이제 이렇게 필요한 시간, 뭐 전화, 저는 이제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 다양하게 쓰지는 않아요. 그냥 전화 AS, N, S, S, S 주고받는 통화하는 정도. 그 외에는 가급적이면 휴대폰을 좀 멀리 하려고 노력해요.
아, 박사님 같은 분들만 계시면 이 기술의 위험성이 참 적을 텐데요.
<laughs> 네. 네.
아, 사실 제 주변에만 봐도 핸드폰을 별로 다양한 기능을 사용하지 않더라도 항상 몸에 지니고 다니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마찬가지로 저도 스마트폰과 아침부터 밤까지 계속 붙어 있는데요. 스마트폰을 유익하게 사용하든 유익하지 않게 사용하든지 간에 요즘 사람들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족보다 스마트폰과 붙어 있는 시간이 훨씬 많습니다.
네, 네.
저는 이러한 상황을 보면서 우리가 기술을 사용하는 건지 반대로 기술이 우리를 끌고 가는 건지 알 수 없게 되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쉽게 말해서 인간과 기술의 주객이 전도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든 것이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이게 너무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리고 저의 어떤 정서적인 문제도 관계가 있어서 가급적이면 아날로그를 <laughs> 예, 지향하고 있고요.
네.
예, 또 독서를 하더라도 그렇고 책을 좀 많이 읽으려고 하고 이런 이제 디지털 시대에 살면서도 의도적으로 좀 이렇게 우리가 한번 노력하는 것도 특히 이제 우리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아이들 자녀 교육에도 도움이 될 것 같고.
맞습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인간과 기술의 주극이 전도되었다. 이미 또 그렇게 되고 있는 것 같고 <laughs> 이 부분을 이제 AI와 관련지어서 좀 더 좀 깊이 있게 좀 설명해 주시죠.
네. 네. 사실 스마트폰이 나온 지는 굉장히 오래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조금 더 나아간 기술로 인제 바꿔서 얘기를 해 보겠습니다.
네.
앞으로는 기술 사회가 지금보다 더 발전하게 되겠죠. 이미 미국과 중국을 중심으로 많은 국가가 극심한 기술 경쟁을 벌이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렇죠. 예.
그리고 그 기술 경쟁의 중심에 있는 게 바로 AI라고 생각을 합니다. 즉 이미 AI는 우리 사회를 무수히 변화시키고 있는데 이제 시작일 뿐이라는 것이죠.
그렇죠. 네.
아까 스마트폰에 관해서 얘기했었는데요. 항상 우리 옆을 지키는 스마트폰에 최근 적극적으로 AI가 탑재되기 시작했습니다.
이처럼 기기에 AI가 탑재된 것을 on device AI라고 하는데요.
네.
이제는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냉장고, 에어컨 등의 가전에도 고성능 AI가 탑재되면서 가정이나 사무실과 같은 곳에 우리가 있는 곳에 스마트폰처럼 AI가 공존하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 네.
이는 AI 사회의 한 단면일 뿐 AI는 정말 다양한 쓰임새로 우리 곁에 존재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다면 스마트폰이 우리 사회에 미친 영향, 그 이상으로 AI가 우리 사회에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인데요. 이때 인간과 AI의 주객이 전도되지 않도록 하려면 AI 발전 속도만큼이나 아까 박사님이 서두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AI 윤리 의식이 발달해야만 하고 그 지점에서 이를 도울 수 있는 것이 바로 AI 시민교육이며 그렇기 때문에 AI 시민교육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제가 이제 그 상담을 하고 있는 그 은둔형 청소년이 한 명 있는데, 제가 그 친구를 집 밖으로 끌어내는데 3년이 걸렸어요.
네. 음.
근데 지금도 이제 그 아이에게 이제 상담하는 과정에 요즘은 거의 AI하고 대화를 나눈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사람과 사람 대의 어떤 대화가 아니라 이 AI와 대화를 나누는 그런 과정에 점점점 앞으로 어떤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에 대한 어떤 이런 단절들이 더 좀 심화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좀 걱정이 되기는 해요.
네.
그래서 그렇다면 미래 사회를 살아갈 우리 아이들에게, 특히 우리 자녀들에게 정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게 될 텐데, 실제로 학교에서 학생들이 AI의 영향을 지금 받고 있나요?
맞습니다. 네. 네. 사실 학생들한테는 AI와 함께하는 삶이 방금 그 은둔형 외톨이 학생의 사례처럼 낯설지가 않은 게 현실입니다.
네. 네, 네.
실제로 학생들이 수업 중에 조사가 필요한 경우에 인제 조사 학습을 할 때 AI를 활용해도 되냐고 묻는 학생들이 벌써 초등학생부터 생기고 있습니다.
아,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그리고 물론 학교에서는 AI 안전성 문제로 함부로 활용하도록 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네.
학생들에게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의 조사 방법으로 이미 인식되고 있는 것이죠.
그렇죠. 네.
또 어떤 학생들은 상담을 통해서 학교와 학원 시간을 제외한 남는 시간에 무엇을 하냐고 물어보면 저희 반 학생 같은 경우에도 대부분을 AI 챗봇과 대화하면서 시간을 보낸다고 하는 학생이 실제로 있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아, 그러네요. 네.
네. 사실 이것도 초등학생들의 수준인데요.
네.
중학생이나 고등학생 수준으로 가면 이미 활용을 넘어서 개발을 하는 학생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학생들이 AI를 개발하고 활용하는 만큼 과연 AI를 윤리적으로 개발하고 활용할 수 있는 역량을 기르기 위한 교육을 받고 있는지는 명확하지가 않은 게 현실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특히 최근 전국적으로 이슈가 되었던 학생들의 딥페이크 음란물 제작 및 배포 사건을 보면 학생들이 가해자인 경우도 많았는데요.
그렇죠.
그런 부분이 굉장히 의심되는 사례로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이제 그렇다면은 이제 그 학교에서도 상당한 고민들이 우리 선생님들이 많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어떤 교육 과정이나 또 정책과 관계없이 실제 교실 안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상황들을 선생님들이 목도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처하는 게 굉장히 필요할 것 같은데 실제로 학교 현장에서는 AI 시민 교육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나요?
네. 네. 네, AI 시민교육은 그래도 현재 각 시도교육청이나 교육지원청의 정책에 따라서 또는 각 학교의 특성에 따라서 또는 각 교사의 특성에 따라서 이루어지고 있기는 하나 문제는 이게 천차만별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네. 네. 그렇겠죠. 네.
즉 AI 시민교육에 가지고 있는 관심 또는 열정 그런 것에 따라서 다 다르게 적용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도 2020년 초반부터는 많은 곳 그리고 많은 분께서 관심을 가지고 학교 현장에서 AI 시민교육을 적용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계시는데요.
네, 네.
2022년에 국가 수준의 교육과정이 개정됐는데 그 과정에서 일부 교과에서는 AI 윤리와 관련된 내용이 포함되었고 공교육 현장에서도 기본적인 학습은 이루어질 것이라 기대하고 있고 또 한 가지 덧붙이자면 이번에 이제 3, 4학년 국정 도덕 교육 교과서가 개정될 때 거기 저도 참여를 했는데 그 안에도 AI 윤리 융합 단원이 또 들어가면서 또 그런 부분에서 이제 활용이 되고 있는 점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이제 아무래도 이제 그 학교와 이제 실질적인 어떤 그 개발 현장이라든가 또 대기업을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기술 개발 이런 부분과 교육 과정과 좀 이렇게 연계가 될 수 있나요? 실질적으로 그런 분들을 좀 이렇게 자문을 받고 그렇게 교육 과정을 좀 이렇게 운영하고 있나요?
어 그러니까 제가 질문을 정확하게 이해했는지 모르겠지만 그 기업의 자문을 받는다는 말씀이셨을까요?
예, 그러니까 원체 기술 개발이 빠르니까 적어도 그런 어떤 AI 윤리 교육에 대해서 학교 현장이 적용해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그런 부분에 대한 어떤 연계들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네. 네, 맞습니다. 음. 아, 네. 음. 아, 기업과 연계하는 측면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그렇죠. 네.
그런데 최근에 인제 아무래도 기술 경쟁이 심화되면서 기업들은 AI를 좀 안정적으로 개발하는 것보다는 사실은 조금 더 기술을 잘 개발하는 측면을 강조를 많이 하고 있다 보니까 서로 상호 간에 좀 협력이 그렇게 크지는 않은 느낌은 있으나 장로님께 아니 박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좀 그런 부분이 강조되어야 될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네. 네네. 음. 네네. 네네.
네.
그래 그게 제가 염려가 많이 되어서.
네, 맞습니다.
네네. 방금 이제 우리 방 선생님께서 이제 현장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AI 시민 교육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혹시 이제 우리 방 선생님 개인적으로 어떤 그런 사례가 좀 있을까요?
네. 그 아까 전엔 좀 포괄적인 얘기를 드렸는데 초등학교 수준에서 제가 했던 사례를 좀 말씀드리면 주로 AI 시민이 되기 위한 첫걸음으로 AI의 윤리적 측면과 관련된 다양한 주제를 살펴보면서 학생들이 AI의 윤리적인 부분을 민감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부분에 좀 초점을 맞췄습니다.
네. 예.
아무래도 초등학생 수준에서는 이 AI라는 용어 자체가 들어는 봤지만 그 원리를 이해하기는 어렵거든요.
어.
그래서 조금 건드려주는 정도의 수준에서 했는데요. 예를 들어서 어떤 교과를 했을 때, 뭐 과학 수업을 했을 때 각 단원이 끝나면 마무리하면서 그 단원에서 배운 내용과 AI 윤리적인 측면과 연결해서 학습을 진행했었는데요.
네네.
한 번은 AI의 편향성을 학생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편향적인 데이터로 학습한 AI가 어떤 결과를 내놓는지 보여주면서 실제로 학생들이 살아갈 미래에는 AI 면접이나 채용이 활발해질 텐데 그러한 과정에서 AI의 편향성이 직접 자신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인식시켜 준 적이 있습니다.
음. 네. 네네. 아무래도 좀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학교 현장에서도 뭐 생애 주기별 어떤 교육이 필요하듯이 초등학교도 이제 1학년부터 6학년까지 또 중학교 그 단계별로 이제 AI 윤리 시민 의식 교육이 필요하겠죠, 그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다양하게 좀 많은 이런 교육 과정들이 개발이 돼야 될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이 교육 과정 개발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어느 정도 수준에 와 있나요, 우리가?
교육과정은 그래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2020년 이후에는 다양한 기관에서 AI 윤리 자료를 만들고 있습니다.
네. 아, 네.
뭐 예를 들어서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이었던 것 같은데요.
네. 네.
그런 곳에서는 그 디지털 윤리를 하나로 주제로 크게 잡고 사업을 진행하면서 실제로 교재 같은 것도 만들고 그리고 그 교재를 가지고 다른 분들이 활용할 수 있도록 업로드할 수 있게 업로드를 해줘서 자료를 공유하기도 하고 또 다양한 뭐 군인, 직장인, 학부모 그리고 어린 유아용까지 굉장히 다양한 콘텐츠를 개발해 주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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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그래서 이러한 기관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네, 네.
그러나 공교육 현장에서 적용되는 것은 아직 조금 편차가 조금 있다.
네.
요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미래 AI 사회에 이제 정말 이제 학생들이 겪을 수 있는 저 일과 이제 관련되다 보니까 학생들의 그 흥미와 관심을 가지고 이제 수업에 참여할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중학생이나 고등학생 자녀들은 AI 시민 교육이 앞으로 어떻게 좀 이루어져야 될까요?
네. 사실 개인적으로 AI 윤리를 공부하면서 저는 중고등학생들이 더 흥미를 가지고 이 AI 시민교육을 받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네.
중고등학생 수준에서는 아까 초등학생들과 달리 민감성을 가지는 것을 넘어서서 AI와 관련된 윤리적인 논제를 가지고 토론해 보면서 미래 사회에 나타날 사회적 혼란을 미리 고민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참 좋습니다.
아, 네. 아, 좋으신 말씀인 것 같아요.
네.
그 AI는 우리가 알고 있던 기존의 기술들과는 전혀 다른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직 우리는 AI로부터 발생할 어려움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지 못하거든요. 따라서 AI로 인해 발생하는 문제들에 대해서 우리는 윤리적인 가치 판단을 확실히 내리기 힘든 모호한 상황에 봉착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것을 개발하는 사람들 또 연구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가시적으로 어떻게 좀 AI가 우리에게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걸 좀 짐작은 할 수 있는데 우리 일반인들 같은 경우는 정말 이제 그걸 가늠하기가 힘들거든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 방 선생님 같은 분들이 교육 현장에 계시면서 전반적인 교육 과정에 대한 교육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분야에 특화된 부분에 대해서 되게 관심을 갖는 분들이 정말 좀 많아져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네, 맞습니다.
네네. 그러면 혹시 그런 그 상황을 좀 예시를 좀 들어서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그래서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게 가치 판단을 확실히 내리기 힘든 모호한 상황을 저희가 겪게 될 수 있다고 했는데요.
음. 네.
대표적인 예시가 바로 자율주행차가 일으킨 사고의 책임이 누구한테 있는가, 이러한 주제입니다.
그렇죠.
AI의 주된 특징은 스스로 판단하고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네.
완전한 자율주행이 가능한 자동차에 탑재된 AI는 운전자의 개입 없이 도로 상황을 스스로 판단하고 방향을 바꾸거나 가속을 합니다. 만약 법적 제도가 확실하지 않은 상황에서 그 자율주행 차가 사고를 낸다면 운전자와 회사 중 누구에게 책임이 있는 걸까요?
네.
따라서 중고등학생이라면 이러한 AI를 둘러싼 도덕적인 딜레마를 두고 미리부터 윤리적인 가치 판단을 지속적으로 해보며 나중에 사회에 그러한 가치를 논리적으로 제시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네.
네네. 지금 이제 방 선생님 말씀 들으면서 이제 자율주행 자동차 얘기를 딱 듣고 보니까 그렇지 않아도 지금 우리 사회 문제가 되고 있던 부분이 뭐냐 하면 그 자동차들이 이제 가속이 이게 과연 운전자의 책임이냐 자동차의 결함이냐 문제를 놓고 아직까지도 뚜렷한 결과가 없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이 AI 자율 자동차 같은 경우는 더 이제 그런 문제들이 아주 디테일하게 이렇게 어떤 법이 정해지거나 성립되거나 이리저리 아니면 계속 우리 일반인들에게는 혼란이 올 수밖에 없는, 그래서 이 말이 딱 맞는 것 같아요.
네. 아, 맞습니다.
불확실성의 시대를 살고 있다. 네. 오늘 좀 굉장히 뭐 저도 아주 좋은 말씀으로 공부를 많이 하는 것 같은데 말씀을 들어보니까 AI 사회를 살아갈 우리 자녀들에게는 정말 AI 시민 교육이 중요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이제 하여튼 뭐 마무리하실 시간이 이제 벌써 돼가는 것 같은데 이 방송을 보고 있는 우리 부모님들에게 AI의 윤리 교육에 대해서 앞으로 어떻게 좀 우리 부모님들이 대처를 하고 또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는지 좀 말씀해 주시죠.
네.
네. 사실 저희가 굉장히 걱정스럽게 얘기를 했던 것 같기는 한데 잘 생각해 보면 지금까지 우리 인류 사회는 한 번도 변하지 않은 적이 없었습니다.
음.
그래서 항상 변해 왔는데 그 말은 우리가 항상 사회 변화에 적응해 왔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살아가고 있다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물론 AI 사회의 변화는 그 전과 다르게 또 예측하기 어려울 정도로 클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자녀들은 그러한 세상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죠. 예.
그렇기에 우리 아이들이 AI 사회에서도 적응할 수 있도록 부모님들께서도 큰 관심을 가지고 가정에서의 AI 시민교육에 힘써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학교 현장에 계시면서 아이들을 대상으로 이제 AI 이제 윤리 교육을 이제 하고 계신다고 들었는데 혹시 부모님들의 관심, 이 부분에 대한 관심들이 좀 어떠신가요? 부모님들은?
부모님들이 사실 아직 AI에 대한 관심까지 요렇게 많이 있으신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나마 인제 아무래도 학생들과 직접적으로 연관된 디지털 뭔가 성범죄라든지 최근에 아무래도 딥페이크 정도까지는 부모님들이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계신데 그것을 넘어서는 방금 말씀드린 그러한 부분에까지는 아직은 많이 관심을 가지고 계시진 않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저도 이제 좀 이제 내용과 조금 이제 벗어나는지 몰라도 디지털 literacy 교육이 굉장히 강조가 됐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이것이 제대로 이루어지지도 않은 상태에서 이제 AI 이제 literacy까지 이렇게 겹치니까 사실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부담스러운 문제거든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단순하게 이제 우리 선생님들만의 역할은 아닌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적어도 교육 당국과 또 학교의 현장의 선생님들 의견을 좀 듣고 상황이 어떻게 잘 돌아가는지 분위기를 잘 이렇게 파악하고 정말 종합적으로 이렇게 힘을 모아서 이제 이 문제에 대처를 해야 될 것 같은데 하여튼 오늘 또 이렇게 말씀해 주시 다음 또 주에 방송될 내용에서 또 더 좋은 말씀 부탁을 드리고요.
음. 네. 네. 네.
예, 오늘은 이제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